2021년 9월 30일 목요일 청소년 매일성경 QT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절부터 19절, 날마다 넓어지는 순종의 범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거짓된 소문을 퍼뜨리지 마라. 너희는 나쁜 사람과 손잡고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다른 사람들이 다 악한 일을 한다고 해서 너희도 악한 일을 하면 안 된다. 다른 사람들이 다 거짓 증언을 한다고 해서 너희도 함께 거짓 증언을 하여 공정한 재판을 방해하면 안 된다. 재판을 할 때 무조건 가난한 사람을 편들지 마라. 너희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면 그것을 돌려주어라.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무거운 짐을 못 이겨 쓰러져 있는 것을 보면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을 도와 나귀를 일으켜 세워주어라. 너희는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에게 불리한 재판을 하지 마라. 거짓 고발을 하지 마라. 죄 없는 사람과 정직한 사람에게 벌을 내려 죽이지 마라. 나는 그런 죄인을 죄 없다 하지 않을 것이다. 재판을 할 때에 돈을 받고 거짓말을 하지 마라. 뇌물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여 정직한 사람이 거짓말을 하도록 만든다. 나그네를 학대하지 마라. 너희도 이집트에서 나그네로 살았으니 나그네의 마음을 잘 알지 않느냐. 여섯 해 동안은 너희 땅에 식물을 심고 거기에 나는 것을 거두어라. 하지만 일곱째 되는 해에는 땅을 갈거나 씨를 뿌리지 마라. 거기에서 무엇이 저절로 자라거든 너희 백성 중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먹게 하고 그들이 남긴 것은 들짐승이 먹게 하여라. 포도원이나 올리브밭도 마찬가지다. <clears throat> 너희는 6일 동안은 일을 하고 7일째 되는 날에는 쉬어라. 그래서 너희의 소나 나귀도 쉬게 하고 너희 집에서 태어난 종과 나그네도 쉬게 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다 지켜라. 다른 신들의 이름을 기억하지도 마라. 다른 신들의 이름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마라. 너희는 1년에 세 차례 나를 기념하는 절기를 지켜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라. 내가 명령한 대로 너희는 아빕월에 정해진 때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왜냐하면 그달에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누구든지 나에게 예배드리러 올 때는 예물을 가지고 오너라. 너희는 맥추절을 지켜라. 너희는 밭에 심어서 가꾼 것 중에서 처음으로 거둔 것을 내게 바쳐라. 그리고 너희가 애써 가꾼 열매를 거두어 들여 그것을 저장하는 연말에 수장절을 지켜라. 1년에 세 차례 남자는 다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오너라. 나에게 희생제물의 피를 바칠 때 누룩이 든 빵과 함께 바치지 마라. 그리고 절기 때에 나에게 바친 희생제물의 기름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마라. 너희는 너희 땅에 가장 좋은 첫 열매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집으로 가져오너라. 너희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 젖으로 삼지 마라.
먼저 1절부터 3절까지는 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공정한 재판을 해라. 그러니까는 특히 2절에 보시면은 다른 사람들이 다 악한 일을 한다고 해서 너희도 악한 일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다수가 이것이 옳다라고 하면서 혹은 재판을 할 때 다수가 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대로 휩쓸리듯이 재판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론 재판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우리가 민주주의 시대, 민주주의가 당연한 시대에서 살고 있지만, 그리고 민주주의가 역사적으로 인간이 만들 수 있는 정치 체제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합리적인 건 맞지만, 그리고 성경적인 것도 맞아요. 어떤 의미에서 성경적이냐면 인간의 죄성, 인간의 부족함, 인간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언제든지 못하거나 잘못하면은 이제 끄집어 내릴 수 있잖아요. 민주주의에서는 투표를 통해서 권력을 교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간의 본성, 인간의 죄성을 인정하는 어떤 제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또 성경적이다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수결이 다 옳은가? 그렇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오히려 다수가 잘못된 방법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인식한다면은 민주주의가 언제든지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인식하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다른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옳다고 말하는 것이 옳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론이 옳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시는 게 옳은 거예요. 때로는 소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것을 지켜야 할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4절부터 5절은 원수에 대한 자비 부분을 얘기해 주시죠. 그러니까 원수 사랑에 대한 가르침은 사실 신약 예수님의 특별한 가르침이 아니고 구약에서 이어져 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걸 예수님이 정리해 주신 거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거는 구약부터 계속 이어져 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6절부터 또 9절까지는 다시 재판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특히 거짓으로 고발하는 것과 뇌물 재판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 보면 3절에는 무조건 가난한 사람 편을 들지 말라라고 했는데 6절에는 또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에게 불리한 재판을 하지 말라. 이거는 재판을 받는 대상과 상관없이 공정하게 공평하게 재판을 하라라는 말씀이죠. 왜 이걸 강조하실까? 그건 하나님이 사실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들은 재판을 할 권리가 없어요. 근데 인간들 중에 재판장을 허락하셨던 이유는 그 하나님의 재판을 위임하신 거거든요. 물론 그 재판을 하는 인간들은 본인이 대단해서 그렇게 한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이 아주 예민하게 바라보고 계신다. 왜냐? 모든 재판의 가장 높은 곳에서 진짜 재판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재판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인간 재판장들은 너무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특히 요즘 보고 있으면 참 가관이죠.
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뉴스를 보면 참 재판을 올바르게 공정하게 하지 않는 것들이 많은데 그 하나님이 굉장히 예민하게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부터 13절까지는 안식년과 안식일을 잘 지키라고 하고 있죠. 특히 강조되는 거는 6일 동안 그리고 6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하는 겁니다. 안식일 준수에는 6일이 포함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안식일을 지킨다 그러면 7일째 주일만 잘 지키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안식일을 어기는 이유는 대부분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왜죠? 6일째 넘어서 7일째도 일을 해야지 내가 먹고 살 거라고. 더 공부를 열심히 7일째까지 해야지 내가 더 좋은 성적을 얻을 거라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 하루 쉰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망가뜨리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니까는 7일째도 못 쉬는 거예요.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를 신뢰하니까. 그 이유가 있고요. 근데 사실 대부분은 2번입니다. 네, 6일을 성실하게 보내면 7일째는 쉴 수밖에 없어요. 사람 몸이 그렇게 못 버티거든요. 그러니까 6일을 성실하게 보내지 않았던 거예요. <clears throat> 정말 6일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 여러분들 만약에 시험 여러분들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생각해 봅시다. 정말 여러분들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그럼 6일 공부 안 해도 좋은 성적 받아요. 동의하시잖아요. 6일 동안 공부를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주일에 가서 학원에 가는 거 아니에요. 저도 다 공부를 해봤고 공부한 사람들은 알 겁니다. 6일 진짜 열심히 공부하면은 7일째 머리 아파서 못해요. 다 집어 던지고 싶어지고 하루 쉬어야 돼요. 쉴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6일 동안 공부 안 하고 중간중간에 폰하고 게임하고 친구랑 놀고 딴 생각하고 열심히 안 하니까 6일을. 너무 또 꼰대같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래요. 진짜 공부를 한다는 거는, 공부를 한다는 것도 그렇고 우리의 인생을 산다는 것은 이미 충분히 6일 동안 열심히 할 기회를 하나님은 주셨고 그걸 성실하게 하는 모습 자체가, 그것부터가 사실 안식일을 지키는 거다. 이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또 다음에 한 번 더 나오니까 이거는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의 묵상 포인트는 이렇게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굉장히 공정함과 공평함에 대해서 예민하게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 특히 재판에 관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재판의 원조시죠. 재판장이 원조이신 분이시니까 그런 부분들. 그래서 내가 공정함과 공평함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는가. 두 번째는 이제 어쨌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하는 것도 재판이잖아요. 그거를 편견 없이 바라보고 있는지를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나한테 잘해준다고 해서 혹은 그냥 객관적으로 공정하지 않게 누군가를 싫어하고 또 누군가는 좋아하고 하는 모습들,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안식일과 관련해서 나의 6일은 성실한가, 나의 6일은 안식일을 잘 지키고 있는 모습인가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공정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고 계시는데 내가 그러한 하나님의 시선을 신경 쓰고 사는지 돌아보기를 원하며, 특히 나의 6일이 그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안식일을 지키는 성실한 삶이었는지, 안식일의 준수는 월요일부터 시작된다는 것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안녕.